행복 100세를 꿈꾸는 시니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든든한 건강 동반자 행복100세 TV입니다. 오늘도 활기차고 기분 좋은 하루 보내고 계신가요? 날씨가 갑자기 추워지면 우리 몸은 본능적으로 움츠러들게 됩니다. 근육은 뻣뻣해지고 관절의 유연성은 떨어지죠. 이때 가장 무서운 적이 찾아옵니다. 바로 낙상사고입니다. 시니어분들에게 낙상은 단순한 사고가 아닙니다. 어떤 전문가들은 암보다 더 무서운 게 낙상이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왜 그럴까요? 골절로 인해 움직이지 못하는 순간부터 우리 몸의 근육은 급격히 빠져나가고 심폐 기능마저 약해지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런 의문이 들지 않으세요? 똑같이 빙판길을 걸어도 누구는 가볍게 중심을 잡고 누구는 엉덩방아를 찧으며 크게 다칩니다. 이게 단순히 근력 차이일까요? 흥미로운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일본의 노년학 전문가들은 낙상의 원인이 다리 힘보다는 뇌의 반응 속도와 균형을 잡는 감각 시스템에 있다고 강조합니다. 즉, 우리 몸이 위기 상황을 얼마나 빨리 인지하고 대처하느냐가 핵심이라는 것이죠. 실제로 일본의 한 뉴스 보도에 따르면 겨울철 낙상 사고를 예방하기 위해 마을 전체가 뇌 깨우기 훈련을 실시한 결과 사고율이 이전보다 절반 이하로 뚝 떨어졌다고 합니다. 그 비결이 무엇인지 궁금하시죠? 오늘 제가 아주 쉽고 즐겁게 따라 할 수 있는 해결책들을 하나하나 짚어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면 올겨울 빙판길이 더 이상 두렵지 않으실 겁니다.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행복100세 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먼저 우리가 가장 먼저 바꿔야 할 것은 보행의 상식입니다. 흔히 뒤꿈치부터 닿으라고 배우셨죠? 평지에서는 맞는 말입니다. 하지만 겨울철 빙판길이나 미끄러운 길에서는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이때는 이른바 펭귄 걸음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보폭을 평소보다 절반으로 줄이고 무게 중심을 약간 앞으로 둔 상태에서 발바닥 전체로 지면을 누르듯 걷는 방식입니다. 일본에서는 이를 닌자 보행법이라고도 부릅니다. 살금살금 걷는 것 같지만 지면과의 마찰력을 최대화해서 미끄러짐을 원천 봉쇄하는 과학적인 방법입니다. 두 번째로 중요한 것은 외출 전 뇌에 시동을 거는 것입니다. 우리 뇌는 날씨가 추우면 수축합니다. 그래서 반응이 느려지죠. 현관문을 나서기 전 딱 30초만 투자해보세요. 의자를 잡고 서서 발가락을 꽉 쥐었다가 쫙 펴는 동작을 10번만 반복해보는 겁니다.
발바닥에는 수많은 신경세포가 집중되어 있는데 이 자극이 뇌의 균형 감각 중추를 즉각적으로 깨워줍니다. 뇌가 깨어나면 발목이 삐끗하는 순간 바로 근육에 명령을 내려 중심을 잡게 도와줍니다. 여기서 놀라운 사실 하나 더 알려드릴까요? 독일의 스포츠과학연구소 자료를 보면 겨울철 낙상은 밖에서보다 집안에서 더 많이 일어난다고 합니다. 믿어지시나요? 밖에서는 긴장을 하지만 집안에서는 마음을 놓기 때문입니다. 특히 자다가 일어나서 화장실에 갈 때가 가장 위험합니다. 잠결에 뇌가 완전히 깨지 않은 상태에서 어두운 조명 아래 발을 헛디디는 것이죠. 해결책은 의외로 간단합니다. 침대 밑이나 복도에 동작 감지 센서 등을 설치해보세요. 작은 불빛 하나가 여러분의 고관절을 지켜주는 수호신이 될 것입니다. 또한 집안 바닥의 작은 매트나 전선줄은 시니어분들에게는 보이지 않는 덫과 같습니다. 발이 걸리기 쉬운 물건들은 과감히 정리하시고 욕실 바닥에는 반드시 미끄럼 방지 스티커를 부착하세요. 이건 귀찮은 일이 아니라 여러분의 소중한 자유를 지키는 보험과도 같습니다. 영국이나 북유럽 국가들의 사례를 보면 시니어분들이 겨울철에도 아주 활발하게 야외 활동을 합니다. 그들의 비결 중 하나는 바로 장비의 활용입니다. 부끄러워하지 마시고 지팡이나 노르딕 워킹 폴을 적극적으로 사용하세요. 다리가 2개일 때보다 3개, 4개일 때 지지력은 기하급수적으로 올라갑니다. 최근에는 세련된 디자인의 지팡이도 아주 많으니 패션 아이템이라고 생각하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옷차림도 중요합니다. 너무 두꺼운 외투 하나보다는 얇은 옷을 여러 겹 겹쳐 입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몸이 둔해지면 돌발 상황에서 대처가 늦어지기 때문입니다. 장갑은 필수입니다. 손을 주머니에 넣고 걷는 것은 두 손을 묶고 걷는 것과 같습니다. 넘어질 때 손을 밖으로 빼고 있어야 얼굴이나 머리 부상을 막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건강하게 나이 든다는 것은 대단한 비법이 있는 게 아닙니다. 오늘 배운 펭귄 걸음, 외출 전 발가락 운동, 집안 환경 정리하기처럼 사소한 것들을 실천하는 힘에서 나옵니다. 지금 바로 발가락을 한번 꼼지락거려 보세요. 뇌가 즐겁게 반응하는 소리가 들리시나요? 행복100세 TV는 여러분이 걱정 없이 거리를 활보하고 사랑하는 사람들과 즐거운 시간을 보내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 전해드린 정보가 여러분의 따뜻하고 안전한 겨울나기의 작은 등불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주변 친구분들이나 가족분들에게도 널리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공유 한 번이 누군가에게는 정말 소중한 건강 정보를 선물하는 일이 될 것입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도 더 알차고 재미있는 시니어 맞춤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행복100세 TV였습니다.